G80 19년식 스포츠 범퍼 개조입니다. 자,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. H 15년식 차량입니다. 아래 스테프너도 교체합니다. 정정입니다. 마커까지 걸고 끝내겠습니다. 사고 차량이라 단차 잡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잡고 약간 사고 차량이라 여기까지 하고 최대한으로 많이 빠져갖고 그거 다 복원해 드렸습니다. 이 차는 카메라 around view가 없는 차량이에요. 카메라까지 순정 카메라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이상 모든 스포츠 범퍼 개조였습니다. R3 게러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